안녕하세요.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오십사 번입니다. 용접부의 엔드탭과 뒷댐재, 답 일 번 정의. 용접부의 엔드탭이란 용접 결함이 발생하기 쉬운 단부 등의 양 지점에 모재와 동일한 뒷댐재를 부착하여 용접 후 변형 및 뒤틀림을 방지하기 위한 용접을 실시하는 보조 강판을 말합니다. 용접 시 종점부는 전기적으로 아크가 불안정하여 blowhole, crater 등 용접 결함이 발생하기 쉽습니다. 대제목 이 번 엔드탭과 뒷댐재 backstrip의 상세도를 그려줍니다. 엔드탭은 용접 종료 후에 가스로 절단합니다. 뒷댐재는 backstrip이라고 합니다. 대제목 삼 번 엔드탭의 기준입니다. 용접 방법과 엔드탭의 길이, 손 용접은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, 반자동 용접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, 자동 용접은 칠십 밀리미터 이상. 대제목 사 번 엔드탭과 backstrip의 목적입니다. 용접 단부 변형 방지, 양끝 전단부 완전 용접, 뒤틀림, 비틀림 방지. 대제목 오 번 용접 시 품질관리 대책, 용접 시 품질관리 방안은 악전후 시 작업 중지, 모재와 동일 부재 적용, 용접사 기량시험, 비파괴 검사 실시 등이 있습니다. 이로써 문제 오십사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오십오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